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기쁜 날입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14장 16절로 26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을 돌보시는 성령님이란 제목으로 어제에 이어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과 인간 사회의 보살핌 속에서 자라나고 생활해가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인생을 순수히 자력으로 개척하여 현재의 자기가 되었다고 자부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결코 스스로 태어나지 못합니다. 또한 태어난 후에도 부모와 주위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는 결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자라가면서는 선생과 선배들을 통하여 인생을 배우고 삶의 길을 개척해 나갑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은 현재 자신이 잘 되었든지 못 되었든지를 물론하고 여러 사람들의 말할 수 없는 보살핌 가운데 살아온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죄인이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믿어 중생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 생명을 얻게 된 것은 결코 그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만 된 것은 아닙니다. 나아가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자신만의 힘으로는 결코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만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의 도우심과 보살핌이 없다면 성공적인 신앙생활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중생하면서부터 이제까지 신앙생활을 해올 수 있도록 우리들을 돌보아 주신 성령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의 돌보시는 역사를 더 깊이 깨달아 알고 의지함으로써 성령님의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돌보고 계실까요? 첫째로 성령께서는 성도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중생함으로 신령한 세계의 백성들이 되었지만 아직 육신의 장막에 거하며 현실 세계 속에 살고 있음이 따라서 영적인 생활을 하면서 빛의 자녀답게 이 현실의 세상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이러한 문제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능히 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며 성도들을 승리의 생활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성령님과 올바른 관계가 정립되어야만 합니다.
성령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진다는 것은 우리가 성령님을 삼위일체의 삼위 되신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며 의지하는 일을 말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성령님을 외면한 채 삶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하여 자기 자신의 인간적인 계획과 프로그램을 다 짜놓은 이후에 오직 성령께서 자신이 만든 청사진을 따라 성공적으로 인도해 주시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태도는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삶의 주도권을 완전히 성령님께 맡기고 성령님의 인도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성도들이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만악의 뿌리인 아집을 부둥켜쥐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자신의 축복의 수단으로 이용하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정욕적인 삶의 바탕을 가지고는 결코 성령님과 원만한 교통이 이루어질 수 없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우리는 자신의 영과 혼과 몸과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삶을 전폭적으로 성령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는 온전히 성령님께서 나를 통하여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소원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삶 전체의 방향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꿀 때 성령께서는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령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아들 된 것을 확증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마치 세상에서 육신의 부모를 통하여 실제로 생명을 얻고 태어난 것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께로부터 신령한 생명을 얻고 다시 태어나게 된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육신으로 태어나게 하신 분을 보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성령으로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영적 부자 관계는 성령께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것을 계시해 주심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 성경 로마서 8장 15절로 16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친아들이 되었다는 것은 성령의 계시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알려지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 없이는 종교인은 될지언정 하나님의 아들은 될 수 없으며 기독교인의 명분은 가질지언정 하나님의 자녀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 된 확실한 계시가 우리의 마음속에 임할 때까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럴 때 아무도 가르쳐주는 이가 없어도 자기의 가슴속 깊숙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었다는 성령님의 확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성령께서는 신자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성경 로마서 8장 26절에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입니다. 인본주의자들은 인간의 이성을 최고로 여기고 높이지만 인간은 단 몇 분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죽음을 바로 눈앞에 두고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생사화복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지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도움을 구할 때 우리는 강하고 능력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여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너무나 오랫동안 죄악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땅히 구해야 할 것도 알지 못하는 비참하고 연약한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 때문에 성령께서는 친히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해 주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깊이 탄식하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서 친히 기도해 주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확고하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성령님의 돌보심이 없는 신앙생활에는 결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얼마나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의지하듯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돌보심을 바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확증해 주시며 여러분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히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두 다 예수를 믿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끊임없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성장하고 발전하며 승리하는 생활을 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